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미국 주식 투자 내역이 담긴 최신 13F 보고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보고서에는 엔비디아 일부 익절, 테슬라 저가 매수, 그리고 넷플릭스 비중 확대라는 세 가지 핵심 투자 전략이 드러났습니다. 세계적인 큰손이자 한국 투자자 중 미국 주식을 가장 많이 보유한 국민연금의 선택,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일부 13F 보고서로 본 국민연금 움직임. 13F 보고서는 1억 달러 이상 미국 주식을 운용하는 기관이 분기마다 SEC에 제출하는 포트폴리오 현황입니다. 6월 말 기준 국민연금 미국 주식 보유액은 약 1,160억 달러, 한화로 161조 원 규모입니다. 이는 3개월 전보다 11.5% 증가했는데 신규 투자와 주가 상승이 동시에 반영된 결과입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건 보유 1위 종목인 엔비디아 일부 익절입니다. 2부 엔비디아 일부 익절의 의미. 국민연금은 4,767만 주를 보유하다가 약 11만 주를 매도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일부 익절 후에도 비중은 4.97%에서 6.35%로 오히려 증가했는데 이는 주가 상승 덕분입니다. 평균 매수가는 29달러대 6월 말 기준 158달러, 현재는 182달러 선이니 상당한 수익률을 거둔 셈입니다. 국민연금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이익 실현과 비중 유지의 절묘한 균형을 보여준 사례죠. 3부 테슬라 저가 매수와 넷플릭스 비중 확대. 반면 테슬라는 테슬라 저가 매수 전략을 택했습니다. 국민연금의 평균 매수가 135달러인 테슬라는 현재 340달러대 수익률이 상당합니다. 특히 4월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 CEO 갈등으로 주가가 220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에 나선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넷플릭스 비중 확대입니다. K콘텐츠 흥행과 실적 호조로 2분기 주가가 40% 이상 급등했는데 국민연금은 이를 미리 반영해 매수했고 결과적으로 성공적인 베팅이 됐습니다. 4부 신규 편입 종목의 의미. 13F 보고서에서 확인된 신규 종목도 흥미롭습니다. AI와 양자 컴퓨팅 통신 규격을 검증하는 렐리언트 코퍼레이션, 미사일 방어체계 지원을 하는 아멘텀 홀딩스입니다. 비중은 미미하지만 국민연금 미국 주식 투자에서 미래 성장 테마에 정찰대를 보낸 셈입니다. 특히 렐리언트는 AI 양자 기술이 맞물린 산업이라 향후 주목할 만합니다. 5부 향후 투자 방향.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는 해외 주식 비중을 올해 35.9%, 내년엔 38.9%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즉, 엔비디아 일부 익절 같은 이익 실현과 테슬라 저가 매수, 넷플릭스 비중 확대 같은 성장 투자 전략이 동시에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13F 보고서를 보면 국민연금의 미국 주식 운용은 단기 변동에도 대응하면서 장기 성장성까지 노리는 방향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13F 보고서에서 드러난 국민연금의 키워드는 국민연금 미국 주식, 엔비디아 일부 익절, 테슬라 저가 매수, 넷플릭스 비중 확대, 그리고 신규 성장 테마 발굴입니다. 세계 큰손의 선택은 언제나 시사점이 큽니다. 여러분은 이 투자 전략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